매일 명문장과 함께하는 3년 다이어리, 3-year diary with everyday selected sentences. 시간이 어둠 속에 나를 깨운다. 잠속에 뒹구는 어제의 꿈을 미련 없이 털어내고 신이 나를 기다리는 아침의 숲으로 가자고 한다. 봄이 일어서니 내 마음도 기쁘게 일어서야지. 나도 어서 희망이 되어야지. 이해인. 일상의 선택이 쌓이면 습관이나 루틴이 되고 라이프 스타일의 선택이 쌓이면 취향이 된다고 했다. 인생의 선택이 쌓이면 점점 나 자신이 되어간다. 임경선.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과거는 과거일 뿐 중요한 건 오늘을 필사적으로 살아가는 것이다. 아는 척하고 혹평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하고 인내하며 용서할 줄 아는 사람이 늘 승리했습니다. 현실이 아무리 초라하고 비루할지라도 스스로의 삶에 집중하지 않는다면 헛된 인생을 사는 것일 뿐이라고 생각했다. 노성미. 마음산책 북클럽.